제가 오늘 읽을 책은 열정이 있다면 무모한 도전은 없다입니다. <clears throat> 지은이는 신창현이고 페이지 수는 239페이지입니다.
이 책의 내용은 이 사람이 250만 원이라는 작은 돈으로 가게를 차리겠다고 했는데 막 다른 사람들은 그 돈으로 안 된다고 했지만 결국 이 사람은 성공했고, 그리고 일본에 갔었는데 그때는 3,000엔으로 일본에서 여행하기, 이 사람은 계속 작은 돈으로도 여행을 많이 했고, 이 사람이 일을 할 때 성공할 수 있었던 점은 이 사람은 열정이 되게 강하고 고객 만족이 되게 좋았습니다. 중간 도매를 생략하고 직접 거래하고 지인은 까다로운 고객이라고 했습니다. 그 이유는 지인이면 막 깎아달라고 많이 하고 그러니까, 근데 깎아주면 더 손해를 봤기 때문에 좀 까다로운 거라 했고, 열정과 친구가 되어라 저런 시도를 안 하는 것은 실패를 한 것보다 더 못한다고 하고, 그래서 이 사람은 결국은 이 열정 하나 때문에 도전하는 것마다 다 성공했습니다. 제 소감은 열정만 있다면 못하는 일이 없을 거니까 저도 열심히 해서 하고 싶은 일을 다 해내고 싶습니다. 그리고 열정이 부족한 친구들에게는 이 책을 추천해서 열정이 생기게 만들어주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